2024년 봄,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의 한 연구실에서 특별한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64세의 라파엘 모레노 교수, 그는 30년간 인공지능 언어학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권위자로 인정받아온 스페인 출신의 석학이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초대장에는 세계 디지털 언어 컨퍼런스 기조연설자 초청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파엘 모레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행을 결정할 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연구해온 바로는 동아시아 문자 중에서 한자가 가장 복잡하고 심오한 문자 체계라고 생각했거든요. 일본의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도 나름의 체계성이 있다고 봤고요. 하지만 한글은 솔직히 너무 단순해 보였습니다. 24개의 기본 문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한다는 것이 과연 디지털 시대에 효율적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서양의 알파벳보다도 더 단순한 구조라니 과연 복잡한 인공지능 언어 처리에 적합할까 싶었죠. 그렇게 반신반의하며 인천공항에 도착한 2024년 4월 15일, 저는 아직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공항 출입국 심사대에서부터 뭔가 다름을 느꼈어요. 한글로 된 안내문들이 영어나 중국어 표기보다 훨씬 크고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는 거였습니다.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간판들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롯데마트. 모든 한글 간판들이 놀랍도록 깔끔하고 직관적으로 보였어요. 영어나 다른 언어의 간판들과 비교해봐도 한글이 훨씬 더 명확하고 읽기 쉬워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선입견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말이죠. 이건 단순한 문자 체계가 아니라 뭔가 특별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호텔 근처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 지하철 2호선 강남역이었는데 그곳에서 제 인생을 바꿀 첫 번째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8살 정도로 보이는 꼬마아이가 엄마에게 복잡한 한자어가 섞인 뉴스 헤드라인을 막힘없이 읽어주고 있었어요. 엄마, 여기 경제성장률이라고 써 있어. 제가 30년간 언어학을 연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대부분의 언어에서 8살 아이가 이런 복합어를 읽기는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옆에 앉아 계신 75세 정도의 할머니였어요. 할머니는 스마트폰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를 놀라운 속도로 작성하고 계셨습니다. 손가락이 화면 위를 춤추듯 움직이며 손자야, 할머니가 맛있는 거 해놓을게. 빨리 와. 이런 문장을 순식간에 완성하시는 거예요. 제가 영국에서 본 75세 어르신들을 떠올려봤습니다. 대부분 스마트폰 문자 입력을 매우 어려워하시죠. 그런데 한국의 할머니는 손자보다 빠른 속도로 문자를 입력하고 계셨어요. 그 순간 저는 한글의 진짜 비밀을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표음 문자가 아니라 인간의 인지구조에 최적화된 과학적 문자 체계라는 걸 말이죠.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가 우리 뇌의 언어 처리 방식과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것을요. 실제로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한국의 디지털 문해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65세 이상 고령층의 스마트폰 활용률이 무려 95.7%나 됐거든요. 이는 미국의 61.3%, 영국의 71.2%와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였습니다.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저는 서울 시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관찰했어요. 지하철역의 노인분들이 키오스크를 능숙하게 다루시는 모습, 카페에서 70대 어르신들이 QR코드로 메뉴를 주문하시는 모습, 모든 것이 한글의 직관성 덕분이었습니다. 한글은 보는 순간 소리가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세계 유일한 표음 문자였던 겁니다. 일주일 후 저는 부산에서 열린 아시아 문자 AI 심포지엄에 참석했습니다. 이 행사는 동아시아 3국의 언어학자들이 모여 인공지능 시대에 맞는 문자 체계를 논의하는 자리였어요. 첫 번째 발표자로 나선 사람은 일본 도쿄대학의 타카하시 슌 명예교수였습니다. 그는 무려 40년간 일본어 연구에 매진해온 권위자로 유명했죠. 타카하시 교수의 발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글은 너무나 단순한 표음 문자에 불과합니다. 일본의 한자, 히라가나, 가타카나 삼중 체계야말로 미묘한 의미 차이와 문화적 깊이를 표현할 수 있는 진정한 문자 체계입니다. 이어서 중국 베이징 대학의 린웨이 교수도 마이크를 잡았어요. 한자는 5,000년 동아시아 문명의 뿌리입니다. 하나의 글자에 철학과 역사가 담겨 있죠. 반면 한글은 음성을 기록하는 단순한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회의장의 분위기가 점점 한국에게 불리하게 돌아갔어요. 참석한 서구 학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는 눈치였거든요. 그때 한국 서울대학교의 박세훈 교수가 일어섰습니다. 그는 AI 언어학 분야에 떠오르는 스타로 구글과 애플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젊은 천재였어요. 존경하는 선배 교수님들의 말씀을 듣고 있자니 마치 마차가 자동차보다 우아하다고 주장하는 것 같네요. 박 교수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어를 완전히 읽고 쓰려면 히라가나 46자, 가타카나 46자, 상용한자 2136자, 총 2228자를 외워야 합니다. 중국어는 상용한자만 3500자 이상이죠. 그런데 한글은 기본 자음 모음 24자만 알면 모든 한국어를 읽고 쓸 수 있어요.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박 교수는 계속했어요. 더 중요한 건 학습 시간입니다. 한국 아이들은 평균 6개월이면 신문을 읽을 수 있어요. 일본은 6년, 중국은 8년이 걸리죠. 그 순간 저는 왜 한국의 문해율이 99.97%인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심포지엄이 끝난 후 저는 부산 시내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부산 서구 평생교육원이라는 간판을 발견했어요. 호기심이 생겨 들어가 봤더니 어르신 한글 교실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76세의 김미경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경상도 사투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수님, 나는 평생 글자를 몰랐는데 3달 만에 손자한테 편지를 쓸 수 있게 됐어요. 할머니의 사연은 이랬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글 공부할 기회가 없었던 할머니는 평생을 문맹으로 살아오셨어요. 하지만 코로나19로 비대면 수업이 늘어나면서 손자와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기역, 니은, 디귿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기역은 혀뿌리 모양, 니은은 혀끝 모양이라고 가르쳐 주시니까 금세 외워졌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에 글씨를 써주셨어요. 우리 현준아, 할머니가 너를 많이 사랑한다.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거라. 그 글씨를 보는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76세에 시작해서 3개월 만에 이런 문장을 쓸 수 있다니. 이건 한글이 아니라면 절대 불가능한 기적이었어요. 담당 선생님께 여쭤보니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미경 할머니 같은 분이 우리 교실에만 47명이나 계세요. 평균 연령이 73세인데 모두 3개월에서 4개월 안에 기본적인 읽기와 쓰기가 가능해지세요. 제가 영국에서 만난 성인 문맹 교육 사례와 비교해보니 엄청난 차이가 있었어요. 영어는 성인이 기초 문해력을 갖추는데 평균 1에서 2년이 걸리거든요. 불규칙한 철자법과 복잡한 발음 규칙 때문이죠. 하지만 한글은 달랐습니다. 보는 그대로 읽히고 들리는 그대로 쓸 수 있는 완벽한 과학적 문자였어요. 세종대왕이 500년 전에 만드신 이 문자가 21세기 디지털 시대에 가장 효율적인 문자로 평가받는 이유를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심포지엄 마지막 날 드디어 공개 토론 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지난 며칠간 수집한 데이터를 정리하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이제는 더 이상 중립적인 관찰자가 아니라 한글의 과학성을 변호하는 증인이 되어야 했거든요. 타카하시 교수가 먼저 공격했습니다. 라파엘 교수님, 당신은 한글의 단순함을 장점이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복잡함을 견디지 못한 민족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 아닙니까? 일본어의 정교함과 비교해보세요. 린웨이 교수도 가세했어요. 맞습니다. 중국 한자 하나하나에는 수천 년의 철학이 담겨 있어요. 어질인자 하나만 봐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함축하고 있죠. 한글은 그저 소리를 적는 기호에 불과합니다. 회의장의 분위기가 팽팽했습니다. 저는 준비한 자료를 꺼내들었어요. 존경하는 교수님들, 저는 지난 일주일간 한국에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먼저 학습 효율성을 보죠. 스크린에 제가 준비한 그래프가 떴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문자 학습 시간은 3개월에서 6개월입니다. 일본인은 초등학교 6년 과정을 거쳐야 기본적인 읽기가 가능하죠. 중국인은 8년에서 10년이 걸립니다. 회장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더 놀라운 건 AI 음성인식 정확도입니다. 구글의 최신 AI 모델에서 한국어 인식률은 98.5%였어요. 일본어는 87.2%, 중국어는 82.1%에 그쳤습니다. 타카하시 교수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 체계가 인간의 발성기관과 완벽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은 혀의 위치를 나타내고 아, 어, 오, 우는 입의 모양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카드를 꺼냈습니다. 김미경 할머니라는 76세 분을 만났습니다. 3개월 만에 손자에게 편지를 쓸 수 있게 되셨어요. 이런 기적이 어디서 또 가능할까요? 린웨이 교수가 반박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표음 문자이기 때문 아닙니까? 문화적 깊이가 없다는 증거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닙니다. 한글만큼 과학적이면서도 철학적인 문자는 없습니다. 천지인의 삼재사상이 자음 체계에 그대로 녹아있거든요. 부산 심포지엄에서의 발표가 끝나고 2주 후 저는 옥스퍼드 연구실에서 놀라운 소식들을 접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발표한 한글의 과학성에 대한 논문이 전 세계 IT 기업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첫 번째 연락은 구글 AI 연구팀에서 왔습니다. 교수님, 저희가 GPT 모델의 한국어 처리 속도를 분석해봤더니 다른 언어보다 30% 빠른 결과가 나왔어요. 한글의 음소 단위 규칙성 때문인 것 같은데 연구 협력이 가능할까요? 애플에서도 비슷한 제안이 왔어요. 시리의 한국어 인식률이 영어나 중국어보다 월등히 높다는 분석 결과였습니다. 한글의 자음 모음 분리 구조가 음성 파형 분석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게 그들의 결론이었죠. 더 놀라운 소식은 테슬라에서 왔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AI 회사 XAI에서 다국어 모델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한글로 학습한 AI가 다른 언어 학습까지 더 빨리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한글의 조합형 구조가 AI의 언어 학습 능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유네스코에서 왔어요. 파리 본부에서 직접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라파엘 교수님, 저희가 아프리카 문맹 퇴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글을 도입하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나왔어요. 유네스코의 분석에 따르면 아프리카 여러 부족 언어들이 한글의 자음 모음 체계로 완벽하게 표기 가능하다는 결과가 나왔대요. 특히 에티오피아의 아마라어, 케냐의 스와힐리어 등이 한글로 표기했을 때 학습 효율이 3, 4배 향상된다는 거였죠. 기존 라틴 문자로는 2, 3년 걸리던 문해 교육이 한글로는 6개월이면 충분할 것 같다는 보고서였어요. 이 소식이 언론에 보도되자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BBC는 Korean Alphabet Could Solve Africa's Literacy Crisis, 한국의 문자가 아프리카 문맹 위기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냈어요. CNN도 The Science Behind Hangul, Why Korean Writing System is Perfect for AI Era, 한글 뒤에 숨은 과학, 왜 한국 문자 체계가 AI 시대에 완벽한가라는 심층 보도를 했고요. 심지어 네이처지에서도 한글의 과학성에 대한 특별 기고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저널에서 문자 체계를 다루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거든요. 제가 부산에서 발표한 지 한 달 후 일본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도쿄의 와세다 대학교 학생들이 SNS에서 #우리도 한글 배우자 해시태그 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시작은 컴퓨터공학과 3학년 사토 히로시라는 학생이었어요. 그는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AI 프로그래밍 수업에서 다국어 처리를 배우는데 한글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교수님이 말씀하셨다. 우리가 왜 2000개가 넘는 한자를 외워야 하는 거지? 이 게시물이 일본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일주일 만에 리트윗 35만 회, 좋아요 127만 개를 기록했습니다. 도쿄대 언어학과 학생들도 가세했어요. 한자 2136자 플러스 히라가나 46자 플러스 가타카나 46자는 2228자. 한글 기본 자모 24자로 모든 소리 표현 가능. 이 격차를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더 놀라운 건 일본 기업들의 반응이었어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사내 메일에서 우리 회사 문서를 가타카나 중심으로 단순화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업무 효율성을 위해서였죠. 라쿠텐도 비슷한 조치를 취했어요. 사내 커뮤니케이션에서 복잡한 한자 사용을 줄이고 히라가나와 가타카나 중심으로 바꾸겠다는 방침이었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스타트업들 사이에서는 한글 학습 동아리가 우후죽순 생겨났어요. 한국의 IT 기업들과 협업하려면 한글을 알아야 한다는 실용적인 이유에서였죠. 도쿄 시부야의 한 카페에서는 한글 스터디 모임이 매주 50명 이상 모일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를 배우며 한글의 과학적 체계에 감탄하는 모습이 일본 언론에도 보도됐어요. 가장 큰 변화는 타카하시 슌 교수에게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결국 도쿄대학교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제가 너무 고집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한자의 문화적 가치는 지키되 한글에서 배울 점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겠습니다. 이 발언은 일본 언어학계에 큰 충격을 줬어요. 40년간 한자 우월주의를 주장해온 권위자가 한글의 과학성을 인정한 역사적인 순간이었거든요. 2025년 봄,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1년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마음으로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어요. 이번에는 단순한 학술 방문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꿔준 김미경 할머니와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부산 서구 평생교육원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1년 사이 더욱 건강해 보이시는 할머니의 손에는 예쁘게 쓰인 편지 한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교수님, 제가 손자 현준이한테 쓴 첫 번째 편지예요. 읽어보세요. 편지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현준아, 할머니가 처음 써보는 편지다. 70평생 글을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 너와 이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다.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거라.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주신 한글이 있어서 할머니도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단다. 우리 한글이 세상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글자라는 걸 할머니는 이제 안다. 사랑하는 현준아. 편지를 읽는 동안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76세에 시작해서 이제 1년 반이 지난 할머니의 글씨는 마치 평생 글을 써온 사람처럼 자연스럽고 아름다웠어요. 할머니, 이 편지를 현준이가 받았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할머니는 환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현준이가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할머니, 저도 할머니께 편지 써드릴게요.
우리 한글이 이렇게 좋은 글자인 줄 몰랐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부산 시내를 거닐며 1년 전과 달라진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거리 곳곳에 한글 사랑 캠페인 포스터들이 붙어 있었고 세종대왕 탄신일 기념 한글 축제 현수막도 보였어요. 더욱 놀라운 건 외국인들의 변화였습니다. 부산대학교 앞 카페에서 유럽에서 온 교환학생들이 한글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봤거든요. 독일에서 온 마르쿠스라는 학생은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독일어, 영어, 프랑스어를 배웠는데 한글만큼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는 처음 봤어요. 3주 만에 한국 신문을 읽을 수 있게 됐거든요. 프랑스에서 온 클레어도 감탄했어요. 프랑스어는 철자와 발음이 완전히 달라서 외국인들이 배우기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한글은 보이는 그대로 읽히니까 신기해요. 저녁에 서울로 올라가는 KTX 안에서 저는 지난 1년간의 변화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발표한 논문은 이제 전 세계 41개국 언어학자들이 인용하는 대표 논문이 되었어요. 유네스코의 아프리카 문맹 퇴치 프로젝트는 실제로 시작됐고 에티오피아와 케냐에서 한글 기반 문해 교육 시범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모두 한글 우선 AI 모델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한글의 과학적 체계를 AI 학습의 기본 틀로 삼겠다는 거였죠. 가장 감동적인 소식은 일본에서 왔어요. 도쿄올림픽 이후 침체되었던 한일 문화교류가 한글 배우기 열풍 덕분에 다시 활발해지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한글 간판들이 1년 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느껴졌어요. 삼성, 현대, LG, 네이버, 카카오. 모든 한글 글자들이 단순한 상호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보석처럼 빛나 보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옥스퍼드 대학교 동료들에게 보낼 최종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제목은 한글 인공지능 시대의 완벽한 문자 체계였습니다. 보고서의 결론은 이랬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인류에게 지식의 평등을 선물하는 위대한 과학입니다. 세종대왕이 500년 전에 꿈꾼 모든 백성이 쉽게 배워 쓸 수 있는 문자는 21세기 디지털 시대에 와서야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쓰면서 저는 훈민정음 서문의 그 유명한 구절을 떠올렸어요. 나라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않으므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펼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를 불쌍히 여겨 새로 28자를 만드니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날로 쓰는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600년 전 세종대왕의 이 마음이 오늘날 김미경 할머니의 편지로 아프리카 어린이들의 꿈으로 전 세계 AI 혁명의 열쇠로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이제 한국만의 문자가 아니었어요. 인류 전체의 소중한 유산이자 더 나은 미래를 여는 희망의 열쇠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 명의 회의적인 서양학자에서 한글의 위대함을 세상에 알리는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점에는 76세에도 배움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김미경 할머니의 아름다운 편지가 있었어요.